요즘 어, 연근철이라 연근이 아삭하고 물도 많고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연근을 가지고 꽈리와 멸치를 이용해서 맛난 밑반찬 좀 하려고 준비를 했어요. 그럼 어, 연근은 보다시피 지금 다 채칼로 껍질을 다 까서 준비를 했는데, 자, 이거를 잘라 주는데요. 어, 두께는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로 잘라주세요. 이게 너무 얇으면 부서질 수가 있고 또 두꺼우면 간이 잘 안 배서 요리하는 시간이 좀 길어지고 그래요. 자, 이렇게 다 썰었으면 맑은 물에 담가 두세요. 자, 이렇게 어, 다들 이걸 식초에 담가 놓고 하는데 이걸 바로 데쳐서 하면 식초에 담글 것도 없어요. 어, 물은 미리 지금 끓여 놓고 있는데 여기다가 어, 부어서 뚜껑을 덮어 가지고 센 불에서 삼 분에서 사 분 정도 좀 삶아 내 주세요.
삼, 사 분만 삶자고 했는데요. 오 분이 돼버렸어요. 오 분 됐어도 뭐 요리하는데 지장 없고 세금 내는 거 아니니까 바로 체망에다가 쪼르륵 부숴 놓고, 이어서 찬물 가득 여섯 컵을 웍에다가 부어주고 건져 놓은, 어, 연근 부어서, 어, 뚜껑을 덮어서 강불에서 좀 끓여줍니다. 지금 팔팔 끓고 있는데요. 이 상태에서 계속 강불로 놓으면 국물만 졸으니까 약불에 놓고, 어, 십여 분가량 삶아줍니다. 자, 십 분가량 이제 삶았는데 요 그 상태를 좀 볼 텐데요. 조금 두꺼운 거를 잘라 볼게요. 자, 자르는데, 어, 툭 하고 분질러지죠. 그러면 이 식감은 어떤 정도냐? 그 고구마처럼 이렇게 포근포근하면서 약간 심지 있는 정도면 돼요. 그럼 여기서 이제 양념을 할 텐데 진간장 가득 여덟 스푼을 부어주고 참치액젓 두 스푼을 부어주세요. 이어서 흑설탕 한 스푼, 그리고, 어, 여기는 조청을 넣어줘야 돼요. 조청 가득 세 스푼, 그리고 통마늘 작으면 한 열네 쪽이나 열다섯 쪽 넣어주고 굵으면 일곱, 여덟 쪽을 넣어주는데 그럴 때는 반쪽씩만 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꽈리고추, 꽈리고추 반근인데 이렇게 좀 크다 싶은 거는 반 뚝 잘라 넣어주세요. 그래야 좀 건져 먹을 때도 편하겠죠? 어, 멸치 한 컵도 넣어서 그냥, 그냥 뿌려만 주지 말고 양념이 고루 그 간에, 간장에 잠기도록 이렇게 뒤적거려 놓고 이제부터는 정말 약불에서 졸여줘야 돼요.
자, 약불에서 십오 분가량 졸이고 간을 보니 어, 조청이 좀 들어갔으면 감칠맛이 났으면 해서 한 스푼을 넣었는데요. 거의 간은 됐는데, 어, 또 식성은 다 다르니까 간을 보시고 좀 부족하다 싶으면 조청이나 진간장 약간을 넣어서 조절해 주세요. 자, 조청이 들어가서, 어, 약 삼 분가량 좀 더 졸여줬어요. 자, 이렇게 해서 다 돼서 이제 맛을 보는데, 어, 간이 적절히 아주 들고 그 담백하면서 달지 않고 너무 좋아요. 여기는 깨소금보다는 통깨를 뿌려주는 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들기름이나 참기름은 취향대로들 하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걸 안 넣는 게 더 깔끔하고 담백하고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연근을 가지고, 어, 꽈리와 멸치를 이용해서 감칠맛 있으면서도 담백하게 졸여 봤는데요. 보통 연근하면 달짝지근하게 졸여 먹는데 새로운 방법으로 연근을 이렇게 이용해 보세요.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